제가 이제 하게 될 게 GRI 이번에 이제 2021년 개정판 400번 이제 하게 됐는데요. 400번에는 총 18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1번부터 18번까지 있는데 이번에 이제 중간에 두 개가 빠져나갔죠. 2번하고 12번이 빠져나가서 총 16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차피 이제 짧은 시간 안에 이걸 해야 되기 때문에 핵심만 제가 간단하게 하겠고요. 이미 지난번에 한 세 차례에 걸쳐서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때 대부분 아마 이제 핵심적인 내용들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다시 한번 이제 리뷰하는 차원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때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GRI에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생각해 봐야 될 게 이 보고를 할 때 보고의 이제 규칙이라든가 지침에서 GRI가 요구하는 게 어떤 부분인가 이거를 이제 알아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GRI 3의 Material Topic 공개 3-3번 이 부분이 사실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이거는 이 원칙은 우리가 그 400번뿐만 아니고요. 뭐 200번대, 300번대 각 항마다 다 적용되는 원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정확하게 우리가 좀 이해하고 이 원칙을 적용을 시키면 또 우리가 퍼펙트한 그런 보고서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GRI에서 요구하는 것은 실제적인 거야 뭐 당연히 보고를 하는 거고요. 잠재적인 부분까지 보고를 해라. 이 부분이죠. 그러니까 잠재적이라는 것은 뭡니까? 아직 발생되지 않은 거죠. 발생되지 않은 것인데 미래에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게 잠재적인 게 아니겠습니까? 실제적인 부분은 이미 발생이 된 거고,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보고를 해야 되고, 그래서 이 잠재적인 부분까지 보고를 해라. 이게 이제 GRI에서 말하는 원칙이고요. 또 하나 이제 부정적인 것도 이제 보고를 하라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적인 것, 부정적인 것, 긍정적인 것, 이 모든 것을 다 보고를 해야 되고요. 그 가운데서 이 잠재적인 부분도 보고를 하라. 이렇게 원칙을 세우고 있고요. 또 중요한 주제에 대해서 정책이라든가 이런 약속을 이렇게 설명을 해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칙을 우리가 항상 우리가 염두에 두면서 이제 보고서를 작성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외에 이제 나머지는 뭐 주제 관련 영향을 관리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를 조직에서 취할 것인가, 그 다음에 조치를 취했다면 그것을 추적해서 그 조치를 취한 결과를 계속 추적을 하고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추적을 한다면 어떠한 프로세스를 사용해서 추적을 하고 있는 건지, 이런 내용들이 이 GRI에서 요구하는 내용이고, 거기에 또 진척도 평가까지 하라는 겁니다. 진척도 평가까지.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이제 GRI에서 저번에 이제 한번 이제 언급했던 그런 내용이고요. 또 하나 이제 두 번째가 일반 공개 2-7 데이터를 사용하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일반 공개 201 공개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런 내용이죠. 정규직과 성별, 지역별로 다 분류를 해서 보고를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보고서 도표로 만들어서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세분화해가지고 이분이 이제 정규직인지 비정규직인지, 특히 이제 우리가 이제 안전 쪽으로 들어가면요, 정규직 비정규직을 떠나서 이분이 실제 우리 회사의 직원이 아닌데 우리 회사의 통제를 받고 있는 그런 사람들, 예를 들어서 뭐 도급 근로자라든가 뭐 파견 근로자라든가 이런 분들 있죠. 그 다음에 프리랜서라든가 아니면 자원봉사자, 이런 분들까지 다 분류를 해가지고 보고를 해야 되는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특히 안전 쪽에서는요, 어차피 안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사업장 관할에 있으면 이분들이 다 우리 안전보호 대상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GRI에서는 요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정규직, 임시직원, 또 보장되지 않은 시간 직원, 이게 이제 GRI에서 약간 애매한 이런 문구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우리식으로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우리식으로 더 타당하게 이것을 바꿔서 우리한테 적용을 시킬 건가, 이런 부분도 사실 이제 우리가 이제 좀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될 그런 부분이고요. 정규직 직원, 파트타임 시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정규직뿐만 아니라 비정규직까지 이렇게 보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그 GRI에서 보고 원칙에서 핵심적인 부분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